형벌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으며 심한 것은 무엇인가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사형은 수형자의 생명을 박탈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는 생명형이며 가장 중한 형벌. 그 집행 방법은 교수형이 원칙이나 군인의 경우 총살형을 처할 수도 있습니다. 현행 형법상 사형을 과할 수 있는 범죄로는 내란죄, 외환죄, 간첩죄, 폭발물 사용죄, 방화치사상죄, 일수치사상죄, 교통방해치사상죄, 음용수온독치사상죄, 살인죄, 강도살인, 치사죄 및 해상강도살인, 치사강간죄이다. 징역 수형자를 형무소 내에 구치하여 정역에 복무하게 하는 형벌로서 수형자의 신체적 자유를 박탈하는 것을 내용으로 한다는 의미에서 금고 및 구류와 같이 자유형이라고 한다. 징역에는 무기와 유기의 이종이 있고 무기는 종신형을 말하며 유기는 1월 이상 15년 이하이고 유기징역의 형을 가중하는 때에는 최고 25년까지로 될 수 있다. 금고 수형자를 형무소에 구치하고 자유를 박탈하는 점에서 징역과 같으나 정역에 복무하지 않는 점에서 징역과 다름. 그러나 금고 수형자에게도 신청에 의하여 작업을 과할 수 있습니다. 금고에 있어서도 무기와 유기가 있으며 그 기간은 징역형과 같습니다. 금고는 주로 과실범 및 정치상의 확신범과 같은 비파렴치성 범죄자에게 과하고 있다. 자격상실 수형자에게 일정한 형의 선고가 있으면 그 형의 효력으로서 당연히 일정한 자격이 상실되는 형벌 범죄인의 일정한 자격을 박탈하는 의미에서 자격정지형과 더불어 명예형 또는 자격형이라고 한다. 형법상 자격이 상실되는 경우로서 형법 제43조 제1항의 사형, 무기징역 또는 무기금고의 판결을 받은 경우이며 상실되는 자격은 1. 공무원이 되는 자격, 2. 공법상의 선거권과 피서권, 3. 법률 5분 정황법상의 업무에 관한 자격, 4분의 이사, 감사 또는 지배인 기타 법인의 업무에 관한 검사역이나 재산관리인이 되는 자격이다. 자격정지 수형자의 일정한 자격을 일정한 기간 정지시키는 경우로 현행 형법상 범죄의 성질에 따라 선택형 또는 병과형으로 하고 있음. 유기징역 또는 유기금고의 판결을 받은 자는 그 형의 집행이 종료하거나 면제될 때까지 자격상실의 내용 중 1, 3의 자격이 당연정지된다. 판결 선고에 기하여 다른 형과 선택형으로 되어 있을 때 단독으로 과할 수 있고 다른 형에 병과할 수 있는 경우 병과형으로 과할 수 있다.
자격정지 기간은 1년 이상 15년 이하로 하고 그 기산점으로 유기징역 또는 유기금고의 자격정지를 병과하였을 경우 징역 또는 금고의 집행을 종료하거나 면제된 날로부터 정지기간을 기산하고 자격정지가 선택형인 경우 판결이 확정된 날로부터 기산한다. 벌금 범죄인에 대하여 일정액의 금전을 박탈하는 형벌로 과료 및 몰수와 더불어 재산형 형법 제45조의 벌금은 5만원 이상으로 한다. 다만 감경하는 경우에는 5만원 미만으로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다. 벌금은 판결 확정일로부터 30일에 납입하여야 하며 벌금을 납입하지 아니한 자는 1일 이상 3년 이하 노역장에 유치하여 작업에 복무하게 하는데 이를 환영유치라고 한다. 구류 금고와 같으나 그 기간이 1일 이상 30일 미만이라는 점이 다름. 구류는 형법에서는 아주 예외적인 경우에만 적용되며 주로 경범죄에 과하고 있다. 형무소에 구치하는 것이 원칙이나 실제로는 경찰서의 유치장에 구금하는 경우가 많다. 과료 벌금과 같으나 그 금액이 2,000원 이상 5만원 미만으로 판결 확정일로부터 30일 이내에 납입하여야 하며 납입하지 아니한 자는 1일 이상 30일 미만의 기간 노역장에 유치하여 작업에 복무하게 한다. 몰수는 원칙적으로 타용에 부과하여 과하는 형벌로서 범죄 행위와 관계있는 일정한 물건을 박탈하여 국고에 귀속시키는 처분. 몰수에는 필요적 몰수와 임의적 몰수가 있는데 임의적 몰수가 원칙입니다. 몰수할 수 있는 물건으로는 1범 죄행위에 제공하였거나 제공하려고 한 물, 2범 죄행위로 인하여 생하였거나 이로 인하여 취득한 물건, 3일 또는 이의 대가로 취득한 물건으로서 범인 이외의 자의 소유에 속하지 아니하거나 범죄 후 범인 이외의 자가 정을 알면서 취득한 물건의 전부 또는 일부이다. 몰수하기 불가능한 경우 그 가액을 추징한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